후보자님, 그 오전에 말씀하신 걸 요약해 보면 부의금으로 일억 육천만 원이 들어왔고 출판기념회로 이억 오천만 원이 들어왔고 또 배우자가 처갓집으로부터 이억 원 정도를 지원받았는데 일억 원 정도가 현금이다. 이런 요약으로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제 문제의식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첫 번째 출판기념회가 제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국민 눈높이에 현재 국민 눈높이에 현격히 맞지 않고요. 보통 경조사를 하더라도 일반 국민은 적어둡니다. 나한테 뭐 축의금을 낸 사람 액수만큼 맞춰서 내려고 다 적어놓고 서로 낸 만큼 받는 거거든요. 근데 출판기념회는 그동안 국회의원의 음성적 수입원으로 항상 지적해왔던 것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해충돌 문제가 일단 당장 생깁니다. 이게 수억 원대를 후원해 오셨던 강신성 씨 같은 분도 가깝다고는 하시지만 결과적으로 그분도 출판기념회에 다녀갔어요. 국민 입장에서는 얼마를 줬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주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최근에도 사천만 원에 어 거의 연 이 점 오 퍼센트에 칠 년간이나 빌려줬던 분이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을 줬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이해단체 관계자나 사업가 등도 있었을 텐데 얼마를 냈는지 확인할 방법도 없어요. 그래서 그게 좀 견제를 하기 위해서 어 재산 등록 같은 걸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이해관계자들끼리 충돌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사실 출판기념회에 오는 사람들은 계좌로 송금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현금 봉투를 내려놓고 가는 것이고 명백히 잘못된 관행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또 원래 걸리기도 어려워요. 주고받은 쪽이 이해관계자가 다 갖고 다 현금 봉투고 걸린 이상 국민 눈높이에 맞을 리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노웅래 전 의원도 삼억 원을 집에 가지고 있다가 현금으로 출판기념회 돈이라고 했는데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다고 해서 민주당에서 공천에서 컷오프 됐습니다. 입법 로비 사건에서도 이해단체가 불과 삼천만 원 준 것이 이해단체와의 이해관계가 얽혔다라고 해서 뇌물죄가 됐어요. 이게 그리고 통상 금액이 또 크면은 증여세 문제도 생기기 때문에 이게 내용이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 내용이 나온 이상 항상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게 인세를 제가 국세청에 확인해 봤더니 천삼백만 원 정도인데 맞습니까? 인세로 수익으로 잡힌 것이. 제가 국세청에 확인했으니까 아마 거의 정확할 겁니다. 두 번에, 두 번, 두 권의 책 전부 다 합쳐서 국세청에 신고된 인세가 천삼백만 원 정도인데, 네.
어떤 책과 관련한 말씀이신가요? 아, 그렇게 확인하셨으면 그것이 맞겠죠. 예.
근데 후보자는 야인 시절에는 사실 출판기념회를 안 하셨어요. 근데 이게 보면은 국회의원이 되어서 권력이 있어야 사실은 사람들이 모이고 현금 봉투가 나오는 것이지 현실적으로 그냥 책을 팔아서 이 돈을 모으는 건 저는 좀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빙부상 조의금도요. 국회의원도 다 김영란법 적용 대상이거든요. 물론 뭐 그 빙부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어, 조의금은 불가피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일단은 최근에 어, 수입 대비 지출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일억 육천만 원이나 들어온 것도 일반 국민 관점에서는 좀 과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장례 비용도 다 부담을 했을 거고 처가 쪽에도 가족이 있을 텐데 후보자에게 일억 육천만 원이 배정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처갓집 이억 원 중에 일억 원 현금도 현금이 어, 사실 현금이 일반 국민들이 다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 일억 현금 부분도 결혼한 자녀가 독립생계를 하는데 생활비와 현금 주면 일반 국민이 바로 증여세 탈레, 탈루 문제가 생기고요. 표를 한번 봐주십시오. 이게 지금 어, 후보자의 오 년간 그 순자산 증감액입니다. 보시면은 빙부상이 있던 애는 지금 원래 연봉 일억 정도 받는 가정이 생활하고 교회 헌금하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 저축하기 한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저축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순자산으로 는 게 이억 천만 원이니까 아마 빙부상에서 했던 돈이 입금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저게 일억 이천만 원의 재산이 늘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 재산 등록이 됐다라고 하지만 빙부상이 있고 나서 그 다음 해에도 재산이 일억 천만 원 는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판기념회 있을 때는 순자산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이억 오천만 원이 증가했고 또 출판기념회 두 번째에는 오히려 아까 말씀대로라면 현금 일억 오천, 일억씩 각각 들어왔어야 맞는데 순자산은 또 줄어들었어요. 근데 제가 주목하는 건 이천이십사 년도인데요. 이때는 이 세비로 다 쓰고 나서도 이억 천만 원이 늘었거든요. 여기에 대한 자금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뭐가 늘었다고요?
말씀대로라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재산 등록을 다 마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현금이 하나도 없었어야 맞는 거잖아요.
네.
나중에 정리해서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아, 네네. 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어떻게 해서 저거를 갚았느냐, 지금 그 말씀이죠.
이억 천만 원이 재산이 늘었습니다. 연봉, 그러니까 세비가 일억 조금 넘잖아요. 그러니까 세후로 받는데,
일단 그 전제는 저 숫자가 맞다고 이렇게 가상해서 쓰신 숫자이기 때문에 예, 숫자가 일단 맞지 않습니다.
아니요, 순자산의 증감액은 액수가 나오는 것이고요.
예.
그럼 다음 피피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입 지출 현황인데요. 보시면 빨간색이 수입이고 파란색이 이, 그 지출인데 매해 다 높았어요. 그러니까 재산 등록이 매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수입 대비 지출이 더 많은 경우가 생길 수가 없거든요. 아까 이 숫자 가지고 말씀하시니까 저는 이것을 후보자가 직접 공개하고 신고했던 내용을 가지고 정리를 했으니까 혹시 오류가 있다면 다음 제 질의 때 좀 지적을 해 주십시오. 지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매해 현금 거래다 보니까 이게 쭉 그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관계를 좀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다음 피피티입니다. 추징금을 갚은 내역 중에 제가 제일 이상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딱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요구드립니다. 이게 지금 빨간색은 어, 후보자의 예금인데 대략 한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을 연간 넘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배우자 예금도 제가 체크를 해봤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랑 이천이십사 년도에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판기념회 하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일억 천오백만 원을 갚았어요. 추징금을. 출처가 뭡니까?
네, 그것까지 포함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간단간단하게 단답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아, 정리하신 숫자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로 출판기념회와 관련해서 너무 과하다라는 말씀은 조금 이따 자세히 드리겠지만 평균 제 경우는 아, 삼천 부, 이천 부 이런 경우로 해서 평균 한 오만 원 정도 선의 출판기념회 아, 후원, 그러니까 축-, 축하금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까 강신성 씨를 말씀하시면서 수억 원을 후원했던 이렇게 표현하면서 넘어가셨는데 그런 바가 없다는 말씀을 이미 드렸고, 강신성 씨는 일 차 정치자금 사건 때 너무 피해를 크게 보셔서 그 이후로 제게 사천만 원을 아, 빌려줄 때도 맨 마지막에 빌려줬고, 그, 그 이외에 아, 후원 회장을 맡거나 해도 사실은 후원금을 아마 거의 안 냈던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관계를 유지해왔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법과 관련해서 지금 의원님께서 출판기념회를 포함해서 심지어 축의금, 조의금까지 다 문제를 제기하신 것은 사실은 국회의원의 범위를 넘어서는 전 국민이 축의금, 조의금을 신고해야 하는 문제를 새롭게 제기하신 것이어서 그것은 저는 의원님께서 어떤 법을 제기하거나 하시면 그런 차원에서 저는 별도로 논의할 사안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마지막
아니, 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궁금하신 것이 앞서서 네, 이러저러한 것들을 혹은 출판기념회 혹은 저 축의금, 조의금으로 갖고 맨 마지막에 남아있던 일억 정도의 추징을 어떤 수입원으로 갚았느냐, 수입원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 주신 것으로 이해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예, 현금이냐 아니면 계좌
대출했습니다.
이십사 년에 일월에 일월 삼십일일 날 일억 팔천을 대출해서 그중에 일억 정도로 추징금을 갚고 나머지 팔천만 원은 그 해에 있었던 저희 선거 비용으로 선거 비용에 준비해서 썼고 그 선거가 끝난 연후에 선거 보전을 받아서 나머지를 다시 다 갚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에 관련해서 일체 아, 걱정하실 내용이 없다. 그리고 대단히 죄송한 말씀인데 아, 우리 주 의원님께서 복잡하게 그래프를 그려주셨는데 사실은 저렇게 그래프를 복잡하게 그리기에는 앞뒤 다 통틀어서 제게 남아있는 부모님까지 포함한 이억이라는 재산은 저렇게 그래프를 그리기에는 너무 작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까지는 수고를 안 하셨어도 괜찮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정확, 예, 잠깐만요. 네, 이 문제가 이제 계속 어, 지적이 되고 있으니까 아까 수, 수입 지출 그 문제는 좀, 예, 그거는 마지막에 이제 추징금을 어떻게 갚았는지 설명하셨고 수입 지출은 나중에 확인해 달라니까 그렇게 확인을 다음 질의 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맨 마지막 수입 부분, 네, 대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제가 그 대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예.
갑자기 노웅래 전 의원님의 자택에서 삼억 언급을 하셨는데요. 출판 기념회도 어쩌다 하면서 지난 삼월 십팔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일에 대법원에서 판결을 했습니다. 검찰에서 노웅래 전 의원님의 자택에서 삼억 돈다발 압수수색 자체가 위법이다. 그런데 마치 이것이 금원의 출발이 무슨 출판 기념회였고 그 삼억이 그때 사건이 있었는데 마치 우리 후보자님도 무슨 출판 기념회에 얼마 이상의 돈을 있으니까 자, 불법이지 않냐 이런 식으로 연상을 시킨단 말입니다. 왜 이 노웅래 의원 삼억 쳐보세요. 왜 이렇게 막 갖다 때려붙이게 해가지고 어, 국무총리 후보자님에 대해서 어, 위법한 행위를 한 것처럼 인상을 주십니까?
자, 의사진행 발언 이원, 위원장에게 얘기하세요.
위원장님 확인하시고, 예, 위원장님께서 확인하시고 시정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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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겠습니다.
예? 아니, 그
자, 제가 판단할게요. 네, 자, 말씀하세요.
저도 간략히만 하겠습니다.
네,
그 부분은 압수수색의 불법성 여부를 떠나서 노웅래 전 의원의 주장입니다.
필요가 없어요.
노웅래 전 의원이 실제 주장하기로 본인의 발견된 현금 삼억 원이 출판 기념회 돈이라고 스스로 밝혔어요. 거기 인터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자, 알겠습니다.
그거는 판례를 얘기한 것이 아니죠. 네.
지금도 검사처럼 총리 후보자에게 명예를 훼손하는 거 아닙니까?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두 분 요구해서 한 분 하셨으니까, 네, 알았어요. 일 분 했어요, 그럼.
네, 말씀하세요.
지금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하는데요. 앞서 여러 의원들이 동일한 질문을 오전 질의 때 했고 그것을 소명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후보자에 대한 또는 이, 김희정 의원님, 제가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거든요. 다선 의원님, 중진 의원님, 초선 의원님하고 좀 다르시지 않습니까? 예, 좀 다르지 않습니까? 아까 막말 때문에 사과하신 곽규택 의원님은 좀, 좀, 좀 가만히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어요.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네.
법사위처럼 하지 마시고요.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맞추어서 좀 해주세요. 법사위에서 하던 것처럼 여기서 마구 끼어들지 마시고요. 보기 민망합니다. 의사진행 발언 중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중이니까요. 좀 사과한 것이 잉크가 안 말랐다는 것은 항시 유념하시고 온 인사청문회 하시고 바랍니다.
자, 발언하세요.
그래서 지금 이후에도요. 이후에도 이 인사청문회하고 관련 없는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명예를 훼손하고 그 사람은 그 얘기를 반론을 행사, 펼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증인으로 채택되지 않고 참고인으로 채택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한 명예훼손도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진 찍혔다고 죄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또는 불법적인 일이었다 손치더라도 이미 법적으로 다 그 했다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인사청문회를 빙자해서 명예를 훼손하고 또는 과거의 직업에 근거한 그런 근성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삼가 서로 했었으면 하는 바람을 위원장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노웅래 전 의원에 대한 앞서 야당 의원의 질의 내용은 매우 부적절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자, 어, 질의를 계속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존경하는